말씀 제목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려면, 지난 한 주간 육체의 몸을 가진 자로서 탄식하며 하늘의 몸을 입게 될 날을 고대하고 사셨습니까? 왜 육체의 몸을 가진 자로서 탄식하는 것입니까? 육체의 몸을 가지고 있는 한 사탄과 그의 졸개들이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휴거될 하나님의 아들들에게는 어떻게 해서든지 뒤를 돌아보게 함으로 휴거를 놓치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탄식이 저절로 나오지 않겠습니까? 새로워진 혼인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을 통해 의의 몸인 보고 듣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통해 사탄과 그의 졸개들이 얼마나 역사하는지 모릅니다. 예전에 사탄과 그의 졸개들에게 종노릇할 때는 어려움이 별로 없었는데 주님의 은혜로 전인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 하나하나와 내주합의를 이룬 사실을 믿고부터는 장난이 아닙니다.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을 통해 보고 듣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통해 주님과 똑같이 살지 못하는 것이 너무 많이 발견되어 알고 믿고 여기고 들이라는 운전면허를 가지고 운전하느라 쉴 틈이 없습니다. 예전에는 어떻게 살았는지 의아할 뿐입니다. 이와 같은 삶은 마음의 할례를 받고 주님의 마음을 가졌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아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마음을 가졌는데 어떻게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을 통해 보고 듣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통해 주님과 똑같이 살지 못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전에는 편안하게 신앙생활한 것이고 육체의 몸을 가진 자로서 탄식할 일이 전혀 없었으므로 하늘의 몸을 입게 될 날을 고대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나는 매일 죽노라의 삶을 살지 않는 성도들이 왜 육체의 몸을 가진 자로서 탄식하며 하늘의 몸을 입게 될 날을 고대하고 사시겠습니까? 여러분은 나는 매일 죽노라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이와 같은 삶은 마음의 할례를 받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기 전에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아니, 주님의 마음을 가지지 않았는데 어떻게 나는 매일 죽노라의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가져야 주님의 마음과 똑같지 않은 자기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주님의 마음과 똑같지 않은 보고 듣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발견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매일 죽노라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갖기 전에는 신앙생활이 아주 편하다는 것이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늑대인간 모글리가 늑대로 늑대와 사는 것이 왜 불편하겠습니까? 하지만 언제부터 불편해지기 시작합니까? 자신이 늑대가 아니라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부터입니다. 물론 자신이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어도 늑대로 사는 것이 편하다면 계속해서 늑대로 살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입니다. 불편함이 언제 생긴다고요? 자신이 늑대가 아니라 사람인 것을 알고 사람처럼 살려고 하니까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그냥 늑대처럼 편안하게 살든지 아니면 처음에는 많이 불편하더라도 사람처럼 살든지입니다. 여러분이 늑대인간 모글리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 겁니까? 이 질문에 난 늑대인간이 아닌데요 라고 하실 분이 계십니까? 그러면 질문을 바꾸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즉 아담의 후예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기에 죄인입니다. 원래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져서 하나님의 완전한 아들들이 되도록 지으심을 받았는데 마귀에게 속아 죄를 범했기 때문에 죄인이 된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마귀의 아들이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인 마귀의 자식이므로 너희 아비가 원하는 것을 하고 싶어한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그에게는 진리가 없으므로 그가 진리의 편에 서지 못한다. 그는 거짓말을 할 때마다 자기 본성을 드러낸다. 이것은 그가 거짓말장이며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다. 아멘. 아담의 후예들이 다 마귀의 자식인 것을 아십니까? 이것을 인정하지 못하도록 마귀가 얼마나 훼방을 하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자기가 마귀의 자식인 것을 알면 마귀와 함께 지옥에 갈 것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사람이 마귀의 자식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도록 속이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사람이 마귀의 종, 죄의 종인 것도 알지 못하도록 훼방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을 공동번역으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자신을 남에게 내맡겨서 복종하면 곧 자기가 복종하는 그 사람의 종이 된다는 것을 모르십니까? 죄의 종이 되어 죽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종이 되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게 되는 사람도 있다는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사람이 마귀의 종, 죄의 종인 것을 아십니까? 마귀가 죄고 죄가 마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죄를 짓는 것이 마귀와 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마귀의 종, 죄의 종이 되었기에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죽은 것입니다. 여러분은 불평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십니까? 그래서 불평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죄를 짓는 것이고 마귀의 종, 죄의 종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불평하는 죄의 종, 마귀의 종이 되었기에 불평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죽은 것입니다. 전혀 순종을 하지 못하니까요. 이런 여러분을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살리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신 사실을 아십니까? 그렇다면 불평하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사는 것이 불편할 것입니다. 아니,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 사실을 아는데 불평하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사는 것이 불편한 것은 당연하지 않습니까? 물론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 사실을 알았어도 불평하는 죄의 종, 마귀 종으로 사는 것이 편하다면 계속해서 불평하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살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 사실을 안다고 하면서도 불평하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사는 것이 전혀 불편함이 없는 분들이 계실까 심히 두렵습니다. 이런 분들은 차라리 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죄와 사탄의 아들이며 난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죄와 사탄의 종이기에 불평하는 죄를 짓는 것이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양심 선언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분명히 불평하는 죄를 짓는 것이 불편해질 것입니다. 그래야 주님께 나아가 죄를 자백하고 회개함으로 죄사함과 의롭다함과 구원과 생명을 얻을 것 아닙니까? 이런 과정이 없기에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해도 불평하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사는 것이 전혀 불편함이 없는 것입니다.
불편함이 언제 생긴다고요? 자신이 불평하는 죄의 종, 마귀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고 불평하지 않는 하나님의 아들처럼 살려고 하니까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그냥 불평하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편안하게 살든지, 아니면 처음에는 많이 불편하더라도 불평하지 않는 하나님의 아들처럼 살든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겁니까? 후자를 선택하신다면 하나님이 어떤 선물을 주시겠습니까? 마음의 할례인 성령 세례를 주심으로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불평하지 않는 하나님의 아들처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종이 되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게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에 할례받는 성령 세례가 임하여 주님의 마음이 되지 않는 한 죄 짓는 게 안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염려하는 게 안 불편하고, 항상 기뻐하지 않는 게 안 불편하고, 오른뼘 맞으면 왼뼘 돌리지 않는 게 안 불편하고, 누가 억지로 오리를 가자는데 심리를 가주지 않는 것이 안 불편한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왜요? 아니 내 마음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마귀 마음이란 말이에요. 아니 마귀 마음을 가지고 마귀 뜻대로 사는데 뭐가 불편해요? 도리어 마귀가 더 안에서 기쁨을 준단 말이에요. 짜증내라 그럴 때 짜증내고, 불쾌하라 그러면 불쾌하고, 욕하라 그러면 욕하고, 혈기내라 그러면 혈기내면 얼마나 시원하냔 말이에요. 얘네들도 기쁨을 주는 거예요. 근데 마음이 할례 받은 사람은 이게 괴롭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마귀 종으로 사는 게, 죄의 종으로 사는 게 불편해지기를 시작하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염려하는 게 좀 불편해지셨습니까? 불평하는 게 좀 불편해지셨습니까? 남을 미워하는 게 좀 불편해지셨습니까? 당연한 거죠. 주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근데 주님의 마음이 되기 전엔 안 불편하다는 것이에요. 아니 항상 기뻐하지 않는 게 뭐가 불편해요? 쉬지 말고 기도하지 않는 게 뭐가 불편해요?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게 뭐가 불편하냔 말이에요. 아직 주님의 마음이 안 됐는데요. 불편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주님의 마음이 되는 순간 뭐예요? 항상 기뻐하지 않으면 불편해지죠. 쉬지 말고 기도하지 않으면 불편해지죠. 범사에 감사하지 않으면 불편해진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주일을 온전히 성수하지 않는 게 불편해지는 거예요. 왜? 주님 마음이 되니까는요. 십일조를 하지 않는 게 불편해지는 거예요. 왜? 주님 마음이 되었기 때문에. 근데 전혀 불편하지 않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니 십일조를 안 해도 안 불편해요. 주일을 성수하지 않아도 안 불편해요. 말씀 묵상을 안 해도 안 불편해요. 예배를 안 드려도 안 불편해요. 기도를 안 해도 안 불편해요. 말씀을 안 들어도 안 불편해요. 안 불편하니까 그대로 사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불편해지기 시작해야 되는데, 이거는 내가 불편함을 느끼기 위하여 주님의 마음이 되기 전에는 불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주님의 마음을 얻지 못하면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신앙생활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휴거는 안 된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좀 더 센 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야 마음의 할례인 성령 세례를 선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범사에 감사라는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십니까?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지 않고 계십니까? 그러면 죄를 짓는 것이고 마귀의 종, 죄의 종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의 종, 마귀의 종이 되었기에 범사에 감사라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죽은 것입니다. 전혀 순종을 하지 못하니까요. 이런 여러분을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살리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신 사실을 아십니까? 그렇다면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사는 것이 불편할 것입니다. 아니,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 사실을 아는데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사는 것이 불편한 것은 당연하지 않습니까? 물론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 사실을 알았어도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사는 것이 편하다면 계속해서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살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입니다. 지금 신앙생활 오십 년 이상을 하신 분들, 삼십 년 이상을 하신 분들, 이십 년 이상을 하신 분들, 십 년 이상 하신 분들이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사는 게 전혀 불편함이 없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왜요? 주님의 마음이 안 됐기 때문이에요. 지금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주님 마음이 되면은요, 죄를 짓는 걸 견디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걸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괴로워가지고요. 왜? 주님 마음이기 때문에. 근데 주님 마음이 안 되면 평생 신앙생활에도 범사에 감사를 안 해도 안 불편해요. 그러니까 안 불편하니까 편안하게 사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듣고, 야, 내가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게 마귀의 종이 되는 거구나, 죄의 종이 되는 거구나, 이런 지각이 있어야지 조금 불편해지기를 시작하죠. 근데 이런 지각을 누가 가지고 있어요? 아니, 지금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게 마귀의 종, 죄의 종이 된다는 이런 지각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있냔 말이에요. 이런 지각을 가졌다면 벌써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를 버렸죠. 이런 지각조차 없으니까 편안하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편안하게 살던 분들이 저희 교회에 와가지고 이런 말씀을 들으면 이제 불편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내가 지금 범사에 감사하지 않고 있었던 것이 죄의 종, 마귀의 종이야? 난 이걸 몰랐었는데. 그러니까 뭐예요? 물론 불편해가지고 그래서 떠나는 분들도 있지만, 아이고 내가 이렇게 몰랐었습니다 하고 회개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게 불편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서 이 불편을 호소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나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마귀의 종, 죄의 종으로 사는 게 너무 불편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야, 너 마음 할례 받으면 돼. 내가 너에게 성령 세례 줄게. 그래서 성령 세례 주시는 거예요. 아니, 이게 불편하지 않는 사람에게 성령 세례를 왜 주시냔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 불편함을 가져서 반드시 성령 세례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중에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 사실을 안다고 하면서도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사는 것이 전혀 불편함이 없는 분이 계실까 심히 두렵습니다. 이런 분들은 차라리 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죄와 사탄의 아들이며 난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죄와 사탄의 종이기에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사는 것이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양심선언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분명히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를 짓는 것이 불편해질 것입니다. 그리야 주님께 나아가 죄를 자백하고 회개함으로 죄사함과 의롭다함과 구원과 생명을 얻을 것 아닙니까? 이런 과정이 없기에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해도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사는 것이 전혀 불편함이 없는 것입니다. 불편함이 언제 생긴다고요? 자신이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의 종, 마귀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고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아들처럼 살려고 하니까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그냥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편안하게 살든지, 아니면 처음에는 많이 불편하더라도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아들처럼 살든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겁니까? 후자를 선택하신다면 하나님이 어떤 선물을 주시겠습니까? 마음의 할례인 성령 세례를 주심으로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아들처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종이 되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게 되는 사람입니다. 제가 전인구원과 하나님의 모든 말씀 하나하나와 내주합일이 이루어진 사실이 믿어진 후에 당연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종이 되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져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부분이 너무 많이 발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종이 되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모든 말씀인 것을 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종이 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올바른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기뻐하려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종이 되어야 항상 기뻐하려는 주님의 말씀과 올바른 관계를 갖는 것인데 그렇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 믿고 여기고 드리라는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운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항상 기뻐하지 않는 제 옛자가 드러나면 이것이 예수님과 함께 죽은 사실을 알고 이 말씀을 순종하는 새 자아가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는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이 말씀을 순종하는 의에 대하여는 산자로 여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인 혼과 보고 듣고 말하고 행동하는 몸을 이 말씀을 순종하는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죄의 종이 되어 죽는 것을 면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종이 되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는 비결입니다. 물론 지금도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는 삶인 범사에 주님을 인정함으로 주님을 부르지 않으면 순식간에 죄의 종이 되어 죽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죽음이 얼마나 불편한지 모릅니다. 염려하는 죽음, 불평하는 죽음, 미워하는 죽음, 비방하는 죽음, 말 많은 죽음, 용서하지 않는 죽음, 마음을 지키지 못하는 죽음, 죄와 사탄과 사망을 다스리지 못하는 죽음, 그리스도와 똑같이 살지 못하는 죽음 등등 얼마나 죽을 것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 매일 제 원함이 뭐겠습니까? 육체의 몸을 가진 자로서 탄식하며 하늘의 몸을 입게 될 날을 고대하는 것입니다. 왜 사도시대의 성도들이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인사했는지 이해가 됩니다. 사랑하는 시온의 성도 여러분, 마음의 할례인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하면 이와 같은 삶은 죽을 때까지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래도 불편함은 없습니다. 하지만 불편함을 갖는 것이 복입니다. 그래야 마음의 할례인 성령 세례를 구할 것 아닙니까? 마음의 할례인 성령 세례가 혼인 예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렵게 운전면허를 따서 자동차를 사는 이유가 편하자고 하는 것처럼 마음의 할례인 성령 세례를 구하십시오. 물론 마음의 할례인 성령 세례를 받지 못했다고 지옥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첫 열매로 휴거가 되지 못하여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이 땅에 내려와 천년 동안 왕 노릇하는 복은 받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시온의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가지기 전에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휴거도 어린 양의 혼인잔치도 천년왕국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 두 종류의 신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는 신자이고, 다른 하나는 주님을 부인하고 자기를 따르는 신자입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해야 하고 자기를 따르기 위해서는 주님을 부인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따르기 위해 자기를 부인하십니까? 아니면 자기를 따르기 위해 주님을 부인하십니까? 쉬운 말로 미워하지 말라는 주님을 따르기 위해 미워하는 자기를 부인하십니까?
아니면 미워하는 자기를 따르기 위해 미워하지 말라는 주님을 부인하십니까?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주님을 따르기 위해 어떤 모양의 악은 남겨놓고 버리지 않는 자기를 부인하십니까? 아니면 어떤 모양의 악은 남겨놓고 버리지 않는 자기를 따르기 위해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주님을 부인하십니까? 자기를 따르기 위해 주님을 부인하는 신자들의 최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살아있는 신자는 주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실 때 휴거되지 못하고 이 땅에 남겨져 순교하거나, 이미 죽은 신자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갔지만 혼인예복을 입지 못했기에 바깥 어두운 곳으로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것입니다. 이들이 누구라고요? 자기를 따르기 위해 주님을 부인하는 신자라는 것이란 말이에요. 지금 많은 교회 다니는 신자들이 자기를 따르기 위해서 주님을 부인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니, 주님을 따르기 위해 나를 부인해야 되는데 거꾸로 나를 따르기 위하여서 주님을 부인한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불평하고 싶어요. 그랬더니 불평하지 말라는 주님을 부인해야 되거든요. 여러분이 지금 불평하고 있다는 것은 불평하지 말라는 주님을 부인한 결과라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지금 불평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불평하지 말라는 주님을 따르기 위해 불평하는 여러분 자신을 부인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지금요. 교회 안에는 딱 두 종류밖에 없어요. 주님을 쫓기 위해 나를 부인하느냐, 아니면 나를 쫓기 위해서 주님을 부인하느냐. 근데 이것조차 구별을 못한단 말이에요. 지금 항상 기뻐하라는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항상 기뻐하지 않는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냔 말이에요. 도리어 항상 기뻐하지 않는 자기를 따르기 위해서 항상 기뻐하라는 주님을 부인하고 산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조차 모른단 말이에요. 모르니까 회개를 안 하죠. 왜 모릅니까? 주님의 마음이 된 적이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의 주님의 마음이 되기 전에는 이런 분별이 생길 수가 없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너 자신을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주님의 말씀이 평생 가도 이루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도 편안한 거예요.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 결국 이 땅에 남겨지면 그땐 불편하단 말이에요. 왜 이런 어리석은 짓을 합니까? 반드시 여러분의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고 내가 나를 따르기 위하여서 주님을 부인하고 있다면 회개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염려하는 분들은 왜 염려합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주님을 부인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지금 염려하지 않는 사람은 왜 염려하지 않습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주님을 따르기 위해 염려하는 나를 부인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딱 둘 중에 하나예요. 아니, 이걸 가지고 자기를 못 분별합니까? 남편들아, 아내를 내 몸같이 사랑하라. 여러분 이 말씀 순종하고 있습니까? 남편들아, 내 아내를 네 몸처럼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는 뭐예요? 내 아내를 내 몸처럼 사랑하지 않는 나를 부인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거꾸로 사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냔 말이에요. 이것조차도 구별이 안 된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반드시 구별하고 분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주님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하셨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신앙생활은 교회 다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분들이 주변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바른 신앙생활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 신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사실 바른 신앙생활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인지조차 모릅니다. 안다고 해도 그 의미조차 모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주님을 따르는 것이 교회 다니는 것으로 압니다. 또는 주님을 따라다니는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님이 없으시기에 그 당시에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주님이 하신 말씀인 줄로 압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따르는 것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아십니까? 그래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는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기를 부인하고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기가 십자가에 달려 죽은 사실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않는 새 자아가 살아난 사실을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는 매일 죽노라의 삶이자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누가 이런 삶을 살겠습니까? 자신이 죄와 사탄의 아들이 아니라 죄와 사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종인 것을 아는 신자들입니다. 여러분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습니까? 하나님의 종이 되셨습니까? 이걸 안다는 것은 내가 마귀의 종이었고 마귀의 내가 자식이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이걸 아는 것이란 말이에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종이라는 걸 다 알아요. 근데 뭐예요? 이게 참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 거짓말입니다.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종이라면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뭐뭐 하라, 뭐뭐 하지 말라, 뭐뭐 버려라, 뭐뭐 지켜라 하는 이 말씀들을 다 순종하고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안 순종하면서도 나는 교회 다니니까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생각을 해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수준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껏 죄와 사탄의 종이었구나, 죄와 사탄의 아들이었구나, 이거부터 알아야죠.
아니 지금 염려하는 사람이 마귀 종 맞잖아요. 아니 불평하는 것이 지금 마귀의 종 맞잖아요. 마귀의 아들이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마귀 자식이고 마귀의 종이란 말이에요. 이걸 인정해야지 회개할 거 아닙니까? 이런 회개를 해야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순종하는 종이 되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다는 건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내주합의를 이루어 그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만 데리러 오시는 것이에요. 하나님 시온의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매일매일 맺으면서 살다가 주님 얼굴 뵙기를 원합니다. 주여 한번 외쳐 기도합니다.